후, 드디어 이번이 졸업 전 마지막 시험인데 토익 칠백 점 못 넘으면 인생 좆되는 거다.
저기요, 잠시 대화 가능할까요?
이건 또 뭐지?
네? 아, 네.
혹시 사업하시나요? 남 밑에서 일하실 기운이 아닌데.
아, 저 그냥 학생인데요.
아, 학생이시구나. 조상의 덕이 많아 보여요.
진짜요?
이 운을 땡겨가는 게 급선무야.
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?
시간 되시면 베푸는 건 덕이라고 하는데.
아니, 제가 기본적으로 그 돈이 없는 사람입니다.
아니,
이번 학기 내내 속옷 두 장으로 버텨왔다고요.
두 장? 아이고, 부지런하시네.
이상한 사람이시네.
역시 천복이 있네. 본인은 이걸 잡으셔야 돼요.
누구세요?
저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. 마음 공부하는 사람이에요.
음.
커피 한 잔 저한테 베푸시고 더도 말고 십 분만 나랑 이야기하자.
이번에 토익 칠백 못 넘으면 졸업도 못하고 빨리 취업해서 돈 벌어야 되는데. 아, 지금 확인할 용기가 안 나네. 당장은 심란하니까 조금 이따 확인해 봐야지.
<clears throat> 그럼 제가 지금 커피를 베풀면 제 운을 땡길 수 있다는 그 말이죠?
아니, 속옷도 아껴 쓰는 거 보니까 머리가 좋네.
좋아요. 콜! 갑시다.
저는 제일 비싼 이 까라멜 마키아또 딱 한 잔만 주시고요. 시럽 빼고요. 그리고 또, 또 여기도 카스테라가 맛있대. 카스테라 하나 추가하시고요.
커피 한 잔 아니었어?
네. 카라멜 마키아토 한 잔이랑요. 시럽 다 빼고요. 그 카스테라 한 개 주세요.
아이고, 달달하네. 아, 근데 우리 학생은 뭐 안 잡수시나?
아, 저 얼마 전에 요로결석 걸려가지고요. 커피는 자제하고 있습니다.
지금 밑에 부분에 뭔가 껴가지고 막 엄청 아픈 거 아닌가?
거기 뭐가 꼈죠? 아파요.
저기 뭐야, 맥주나 고량주 같은 걸 먹어야 된다고 내가 들었어. 그래야지 샥 빠진다고. 어?
아이, 뭐 사주거나 말하든가.
그 전에 조상님께 정성을 좀 드려야겠네. 어?
아니, 그게 뭔데요?
제사를 드리는 거예요.
아, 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저 돈 없어요.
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요로씨, 마음이 중요한 거야.
거봐, 결국 삥 뜯을라 하네. 그냥 영어로 조져놔야겠다.
<clears throat> Well, if that's the case, would it be okay if I gave the 조상님 a gift card instead of cash?
You 샤블라 샤블라 데스테.
샤블라 샤블라.
Gift card면 백화점 상품권이잖아. Gift, I love, I like.
다운로드 상품권이라고.
조상님께서 굉장히 재밌어 하실 거예요.
원래는 우리 조상님이 현금만 받으세요. 그런데 우리 요로 씨는 천복이 있으셔서 어, 이번만큼은 요거, 요거 받으신다고 나한테 필로 주시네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
저기 상품권이 나와서 하는 말인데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우리 요로 씨 새 겁이 있어. 그리고 삼재도 꼈어.
정성을 들이면 뭐가 낀 게 빠지나요?
삼재요?
돌멩이 여기.
그쪽이었어? 이쪽 아니고? 아유, 당연히 낀 게 빠지죠.
지금도 많이 아파요.
아유, 어떡해. 내가 뭐 손으로 빼줄 수도 없고. 그나저나 저는 절에서 나왔어요.
저 고등학교 때 교회 청년부 회장이었는데.
종교가 뭐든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복이 있어요.
네, 복이 있는데요.
내가 봤을 때는 우리 자기는 천복이 있어.
아니, 그걸 어떻게 아세요?
내가 도를 공부하는 사람이니까 그게 막 보여.
신기하다. 오늘 제 운은 어떤 것 같아요?
나를 만난 순간부터 조상님이 기뻐하시는 것 같아요.
어, 그래요? 아.
그런데 막힌 천복이 내일도 모레도 뚫린 상태로 있으려면 약간 이게 정성이 필요.
아, 아파.
아, 괜찮으세요?
아파.
근데 우리 요로 씨 정말 얼굴이 환해 보여요.
아, 그래요?
아까도 내가 말했잖아. 조상님께 정성을 좀 드리면 어?
아, 아.
괜찮으신 거 맞죠?
네네. 아, 제가 사실 이번이 졸업반이고 졸업 요건이 토익 칠백 점 받는 거거든요. 근데 아직 못 넘겼어요.
제가 이렇게 생겼어도 조상님 덕분에 토익을 잘 봐요.
아니, 절에 들어가려면 토익도 봐야 돼요?
자세한 건 묻지 말고 우리 청년, 일단 뒤에 독해 부분은 항상 우리가 시간이 모자라잖아요.
마지막 뒤에 부분 열 개 문제는 그냥 다 뒤로 찍거든요. 아, 시간만 있으면 다 풀 수 있을 것 같은데.
우리 요로 씨 잘 들어. 시험 시작하자마자 문법과 독해부터 푸는 거야.
그럼 앞쪽 리스닝은요?
그 사진인가 그림이가 나오는 그, 그, 그 부분, 응?
네, 있죠.
그건 정답 보기가 나올 때 응시생들이 고개를 이렇게 숙이게 되어 있어.
고개를.
그러니까 자기는 열심히 문법 독해 풀고 있다가 다른 응시생들이 탁 숙이는 그 시점에 그 정답을 찍으라고. 그게 정답인 거야.
아니, 그러면 파트 삼, 사는요?
그건 그냥 한 줄로 밀어. 칠백은 나온다.
진짜요?
내 얼굴 보고 한번 믿어봐. 어? 내가 그렇게 해가지고 지난 토익 시험에서 칠백삼십오 점 맞았잖아. 우리 절 식구들 중에서 내가 top 찍었어.
축하드려요. 사실 전 이미 졸업 전 마지막 토익을 쳤고요.
진짜? 점수 확인했어요?
지금 확인해야 되는데 아, 용기가 안 나네요. 칠백 안 되면 졸업도 못하고 돈도 못 벌고.
그럼 일단 조상님께 정성부터 드리고.
아유, 이런 씨. 이번에 칠백 안 나오면 그냥 다 때려치고 그냥 한국 뜨려고요.
한국을 뜨다니요. 조상님들이 섭섭해 하신다.
뭐 아무튼 뭐 저보고 오늘 운 좋다고 하셨으니까 지금 확인해 보려고요. 천복을 주신 우리 조상님, 조상님만 믿습니다.
아멘.
일단 엘씨는 삼백칠십. 자, 그럼 알씨만 삼백삼십만 넘으면 되네. 뒷자리 영이고 그럼 중간이 삼 이상이기만 하면 된다. 제발.
중간은 분명히 삼자네. 치워봐. 아이고 축하해. 죄송해서 어떡해.
아이씨.
어, 씨발한 거 아니죠?
이번이 진짜 마지막이다. 그때 도를 믿습니까 아줌마가 가르쳐준 방법대로 했다. 하얗게 불태웠어.